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진권입니다. 네, 오늘은 방송이 좀 울린다고 그래서 한번 이어폰을 껴보고 영상을 한번 찍으려고 합니다. 네, 오늘 주제는요. 오피스텔을 만약에 샀어요. 여러분이 샀는데 이거를 전세로 놓는 게 유리한지 아니면 월세로 놓는 게 유리한지 좀 궁금하시고 판단이 서지 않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실제로 저희 그 회원분 중에 준회원분 중에 한 분이 요 문제로 저로 상의를 하려고 이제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을 제가 설명을 실제로 드렸고 이제 만족해 하시면서 돌아가셨는데, 저는 이제 너무나 이제 당연하고 쉽다고 생각했는데 또 의외로 또 많은 분들이 모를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 주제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실제 이제 케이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오피스텔이 분양가가 1억 3천짜리, 1억 3천 몇백만 원인데 그냥 100만 원짜리는 그냥 이렇게 내림할게요. 내림. 네, 그래서 1억 3천짜리 오피스텔을 1억 2천 몇백만 원에 사셨는데 이것도 내림해서 한 1억 2천에 샀다고 사셨어요. 그래서 1억 2천에 사셨는데 이제 이거를 전세로 놔야 되나 월세로 놔야 되나 이게 고민이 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좀 많이 고민되시죠? 우선은 이제 이것저것 좀 고민해 볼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일단 전세 시세를 알아봤더니 거기에 원룸 사이즈 전세 시세가 9천만 원 정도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전세를 놓게 되면은 전세 놓고 한 3천만 원 정도만 있으면 이제 이 오피스텔을 사는 거죠. 그리고 이제 취득세나 뭐 이런 거는 또 감면도 받을 수 있는데 요거는 이제 일단 논외로 하고, 그러면 어쨌든 전세를 놓게 되면 3천만 원이 필요한 거고요. 월세를 놓게 되면 월세 시세가 한 1000에 한 40만 원 정도 받을 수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실제로 한 1000에 40에서 한 45만 원은 받을 수 있습니다. 1000에 40만 원. 근데 월세로 놓는 게 나을까? 전세로 놓는 게 나을까? 이제 고민이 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대출을 한도를 알아봤더니 그 은행에서는 이제 대출 한도가 분양가의 70%가 대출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네, 물론 이제 신용에 따라 좀 달라지긴 하지만 그렇다면 만약에 70%가 대출이 나온다고 하면 아까 이분은 분양가가 1억 3천이었지만 실제 1억 2천에 사신 거였잖아요. 근데 분양가가 1억 3천에 70%면 얼마죠? 1억 3천 곱하기 0.7% 하면은 9천만 원, 9,100만 원 정도 나오는데 딱 9천만 원이 나올 수 있다는 가정이에요. 그러면 똑같이 대출이 9천이 나오는 거죠. 그죠? 대출이 9천이 나오고 만약에 이분이 신용이 문제가 돼서 60%만 나온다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1억 3천에 60%면 대략 7,800. 그죠? 대략 7,800 정도 되는데 그냥 8,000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8,000.
8천이면 아까 전세가 얼마였었죠? 9천이니까 실투자 금액이 3천밖에 안 들어갔는데 전세를 놨을 경우에는, 근데 대출을 받았을 경우에는 한 8천만 원 정도가 나온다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물론 이제 70%까지 나오면 더 많이 나올 수 있지만, 자, 그러면 8천만 원이 나오는데 우리가 또 생각할 게 뭐가 있냐면 보증금 받죠. 보증금. 네, 일반적으로 보증금 500에서 뭐 1000만 원 받는다. 1000만 원 받는다고 가정하면은 대출 8천에 보증금 1000만 원 받으니까 1억 2천에 사니까 실제로 내가 그 차익 부분 3천만 원만 들어가는 건 똑같은 거예요. 그죠? 자, 똑같으면 1000만 원 보증금 받고 대출 8천을 받으면 1000에 40만 원 월세 받는다 가정했을 때, 그러면 40만 원을 받는 거니까 훨씬 더 유리할 것 같은데, 여기서 또 하나 생각할 게 뭐냐면 우리가 그 대출 8천만 원 받은 게 있지 않습니까? 그 8천만 원에 대한 이자가 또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 이자는 원금 균등 상환, 원리금 균등 상환, 이자만 상환하는 방법이 있는데, 일단 그냥 이자만 낸다고 가정을 하고, 그러면 8천만 원에 예를 들어서 금리가 한 3.5% 정도 되는데, 그냥 4% 잡아볼게요. 4%. 그럼 8천만 원을 빌렸을 때 4% 금리를 적용하면 1년에 320만 원을 은행에 줘야 되는 거예요. 이자로만. 이해되시죠, 여러분? 실제로 한 3.56%밖에 안 됩니다. 하지만 4% 가정했을 때 계산하기 쉽게 그냥 설명, 쉽게 쉽게 그냥 어바웃으로 그냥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320만 원이면 1년이면 320 나누기 12로 나누면 한 대략 한 25만 원, 26만 원 정도 될 것 같은데요. 그죠? 왜냐면 25만 원 곱하기 12가 한 300이니까. 그냥 어바웃으로 그냥 30만 원 나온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니까 8천만 원에 4% 잡아서 320인데 뭐 이것저것 부대 비용도 나간다고 가정했을 때, 그러면 아까 그 월세 얼마 받는다고 그랬죠? 1000에 40 받는다고 했잖아요. 1000에 40을 받아서 이자 부분이 30만 원이 나가면 8000에 4%, 그러니까 320 나누기 12 하면 실제로는 30만 원이 좀 안 되긴 하지만 그냥 30만 원으로 나간다고 가정했을 때 40만 원 받아서 30만 원 나가니까 10만 원이 남는 거예요. 비용은 어떻다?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 전세를 놨을 때도 3천만 원 들어가고, 월세로 임대를 놨을 때도 똑같이 3천만 원만 들어가면 되는데 오히려 10만 원 정도가 10몇만 원이 돈으로 남는 거죠. 자, 이럴 경우에는 어떤 게 더 유리하겠죠? 전세를 놓는 게 유리하겠냐? 월세를 놓는 게 유리하겠냐? 다달이 10만 원이라도 들어오니까 월세가 놓는 게 더 유리한 겁니다. 똑같은 비용이 들어갔을 때. 이해되시나요, 여러분?
네. 근데 또 하나 또 생각해 볼 게 있어요. 뭐냐면 이분이 여기서 대출을 받으면 나중에 다른 데 대출을 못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이 대출을 받았는데 훗날 이분이 만약에 다른 아파트를 샀다, 집을 샀다. 근데 어차피 이분 같은 경우에는 무주택이거든요. 무주택. 무주택인데 따로 아파트를 샀을 경우에 이 대출이 때문에 여기가 대출이 새로 산 집의 대출이 충분히 안 나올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다 같이 고려를 해야 된다. 네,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당장 1, 2년 안에 내 집을 살 게 아니기 때문에 월세를 놓는 것도, 대출을 받아서 월세를 놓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얘기를 드렸고요. 그리고 본인도 한번 고민해 보겠다고 말씀을 한 상태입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은 내가 오피스텔이야. 요거는 이제 오피스텔뿐만 아니라 아파트나 상가도 또 이렇게 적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상가는 그 전세가 없으니까 안 되죠. 하지만 이게 수익률을 계산할 수 있어야 되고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내가 전세를 놓는 게 유리한지 월세를 놓는 게 유리한지 한번 따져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네. 그래서 아마 이 영상은 조금 계산적인 부분이 들어가서 좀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 이 영상을 계속 보시고요. 그 다음에 수익률 계산하는 거를 한번 검색을 하셔서 좀 연습을 하시게 되면 조금 더 이해가 가실 거라 생각합니다. 네. 네, 이번 영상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제가 내용이 좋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